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쩡유입니다. <laughs> 지그재그 직진 배송에 있는 제품들을 몇 가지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직진 배송이 직진 배송이 아니던데요. <laughs> 조금 인기가 많은 것들은 한 이, 삼 일 정도까지 지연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정말 급할 때 좀 조마조마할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배송이 일반 쇼핑몰들보다는 확실히 빨랐던 점이 좋긴 했습니다. 무난무난한 템들을 구매를 해봤는데 먼저 요거예요. 기본 티. 여름에 기본 티를 사면은 자꾸자꾸 없어지는 것 같잖아요. 사도 사도 끝이 없고 사도 사도 입을 거 없고 막 그런 거. <laughs> 만족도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재질이 너무 좋아요. 일단 되게 신축성 있고 탄력 있는 재질이고 되게 피부에 닿았을 때 되게 편안한 느낌? 어, 약간 요 정도 크롭인데 저는 조금만 더 짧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이제 무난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약간 어중간한 크롭? 배꼽이 안 보이는 크롭 기장 느낌이고 사람 키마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크림 색깔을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너무 편하고 재질도 괜찮고 가격도 만 오천 원으로 괜찮고 그래서 저는 좀 만족했던 것 같아요. 이런 기본 티들은 정말 그 추리닝이나 뭐 청바지나 여러 군데에 받쳐 입을 수 있는 그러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 장원영 님이 착용을 하신 셔츠래요. 장원영, 손민수. <laughs> 약간 크롭 셔츠인데 좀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와, 팔십구 차 재입고를 했대요. 역시 원형 효과인가? <laughs> 삼만 사천오백육십 원이고 화이트 색깔입니다. 허리 라인을 살짝 잡아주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입었을 때 뭔가 모양이 밋밋하지 않고 조금 디테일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심심하지 않은 크롭 셔츠? 그리고 너무 딱 붙지도 않고 막 너무 널널하지도 않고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은 그 공간 부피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청바지보다는 치마 같은 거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여름에 이제 시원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셔츠. 요거는 반팔은 아닌데 그냥 단가라 티거든요. 근데 생각 없이 구매를 했는데 이게 핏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만족을 너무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밑에 약간 라운드처럼 되어 있어서 허리가 조금 얇아 보이는 디자인이고 그리고 스퀘어 넥인데도 딱 그 스퀘어 넥이 예쁘게 떨어져가지고 여기 쇄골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laughs> 티셔츠고 그래서 몸매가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티셔츠예요. 제리 언니 결혼식 때 하객룩으로 입고 갔는데 부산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도 되게 불편함 없이 잘 입었습니다. 잘 손이 갈 것 같은 그런 티?
그런 티? <laughs> 아, 요것도 제가 너무 만족, 만족했던 팔천팔백 원이고 정말 저렴하죠. 근데 요렇게 기본템들이 은근히 급하게 필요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면은 요런 기본템들은 진짜 그 직진 배송이 너무 고마울 때가 있어요. <laughs> 요것도 가격도 괜찮고 재질도 괜찮고 핏감도 괜찮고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그냥 입는 것도 예쁘지만 약간 시원하게 트여있는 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위에 같이 레이어드를 해주면 뭔가 세트 구성의 옷처럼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한동안 그렇게 많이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냥 나시 원피스 같은 건데 되게 힙하고 키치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사실 이렇게 그 흔하지 않은 옷들은 대부분 해외 배송이 많아가지고 조금 직진 배송에 찾아보기 힘든데 이 제품은 직진 배송으로 있길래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 이렇게 안에 이너로 입을 수 있는 원피스랑 겉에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가 세트 구성이고 이렇게 비치지 말라고 입는 것 같은데 이것도 좀 비치거든요. 그래서 무슨 소용인가 싶기도 하고 키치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패턴도 그렇고 좀 흔하지 않게 와이투케이 감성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여름 원피스인 것 같아요. 이만 육천육백 원이었어요. 아, 이게 원 플러스 원이구나. 그 다음에는 아, 요즘 왜 이렇게 단가라가 눈에 밟히는지 모르겠지만 단가라를 제가 입고 싶나 봐요, 되게. 요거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단가라 니트인데 이게 이만 사천 원 정도였고 입었을 때 되게 몸, 몸에 이제 부드럽게 잡아주는 그런 핏감이고 약간 이렇게 시보리처럼 밴딩이 되어 있어요. 허리 쪽에 살짝 좁게. 그래서 입었을 때 허리를 잡아주는 핏? 그런 핏이 약간 나고 요거를 가디건처럼 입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 그런 청바지나 요런 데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뭔가 스트라이프가 얼굴에 잘 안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지그재그에서 핏으로 볼 때는 되게 막 여리여리해 보이는 예쁜 핏감이었는데 제가 입으니까 그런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몸이 다르고 사진이랑 다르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퍼프가 들어있어서 일단 그 팔 라인이 얇아 보이게 해줄 수 있는 디자인이고 위에는 약간 여유로운 그런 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그렇습니다. 쏘쏘해요. 근데 솔직히 직진 배송에서는 예쁘고 디자인이 유니크한 제품들을 찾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뭔가 재고가 많고 기본적인 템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건 조금 아쉬운 것 같지만 요거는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깐 그 의류 마켓 이런 걸 해봤을 때 느꼈는데 진짜 그 그 중간 역할이 제일 힘들거든요. 이도저도 못하는. 왜냐면 한 번 이게 이 만들어지는 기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 역할이 진짜 힘들어요. 잘 이해를 합니다, 저는. 나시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약간 옆에 약간 쉐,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안에 캡도 내장돼 있는데 은근히 도톰해요, 캡이. 그대로 그냥 노브라로 입을 수 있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나시? 저는 조금 성격이 급한 편이어가지고 아마 이런 직진 배송을 더 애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쿠팡도 로켓 배송 시키고 막 그거에 요즘 재미가 들려가지고 네이버에서 뭘 못 사겠더라고요. 원래는 네이버만 막 샀었는데 막 로켓 배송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맞들려가지고 계속 이런 배송 시스템도 발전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아주 좀 괜찮은 옷들 몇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제가 느낀 거는 직진 배송은 직진 배송이 무조건 아니다 라는 부분과 직진 배송은 좀 디자인적으로 조금 한계가 있다. 왜냐하면 그 수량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직진 배송은 정말 급하거나 특히 그 기본템들이 조금 급할 때 쓰면 너무 좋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좀 허접한 옷 하울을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